안녕하세요. 팝콘팀장입니다. 오늘은 예뻐서 보기만 해도 기분이 좋다 하시는 담고 싶게 만드는 통 다담자. 귀한 사이즈가 오랜만에 돌아왔어요. 얘가 550ml 용량인데요. 보통 생수병 500ml보다 살짝 크다고 봐주시면 되겠죠. 다담자는 고객님들께서 워낙 잘 사용하시기도 하시고 팀장님 이것도 담고요 저것도 담고요 말씀해 주시는 용도가 진짜 다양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정말 이름 다담자 잘 지었네 싶더라고요. 요 550ml는 오랜만에 나왔으니까 사이즈부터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. 가장 요 똥똥한 지름 부분은 8cm고요. 높이는 12.5cm. 그러니까 이렇게 손에 착 감기는 요 정도 사이즈입니다. 다담자는 타파에서 유일하게 이렇게 돌려 닫는 뚜껑이에요. 근데 쓰기도 편하고 정말 가볍기도 가볍고요. 안심 소재잖아요. 그러니까 여기에 좋은 거 담아서 선물 정말 많이 하시더라고요. 그러니까 받으시는 분 입꼬리 탁 올라가게 하는 그런 센스 있는 선물로도 강추드립니다. 요 550ml랑 325ml에는 주로 뭘 담으시나요, 우리 고객님들? 뭐 보통 보니까 견과류, 간식류, 양념, 뭐 청, 잼, 요거트 활용도는 끝도 없고요. 저는 또 요 325ml에는 좀 애매하게 남은 뭐 밑반찬이나 마늘 다진 거 이런 거 넣기 정말 좋더라고요. 얘가 보시면 입구가 이렇게 크잖아요. 그러니까 수저로 탁 푹푹 뜨기도 편해요. 우리가 보통 그냥 접시에 대충 랩 씌워 놓고 넣어 두시는데 뭐 금방 다 말라버리기도 하고, 그렇게 냉장고에 넣어 두시면 어때요? 다음에 딱 문 열었을 때 냄새가 확 나잖아요. 근데 다담자 밀폐력 아시죠? 이건 정말 냄새까지 완벽하게 딱 잠궈준다고 봐주시면 되세요. <laughs> 색상은 지금 딱 봄에 어울리는 요 분홍 귤색이고요. 550ml, 325ml 지금 각각 구매도 가능하신데 세트를 훨씬 추천드립니다. 할인율이 확 올라가요. 550ml 4개, 그리고 325ml 2개 동시에 구매하시면 총 6개 정가 14만 9천원짜리 49% 할인해서 멤버가 75,600원에 득템 가능하세요.
그리고 요 옆에 아이들은 3리터짜리예요. 근데 3리터는 두 가지를 행사를 하는데요. 먼저 요 보라 다담자. 얘는 뚜껑이 이렇게 숨쉬는 pickling 커버라고 하는 제품입니다. 요 뚜껑이 이제 발효 음식 보관하시기에 딱 좋게 만들어졌거든요. 얘가 너무너무 신기한 게 안에서 생기는 가스는 슉 이렇게 자동 배출해주고, 근데 외부 공기는 딱 차단하게 해주는 그런 커버예요. 그래서 매실청이나 피클류 이런 거 담으시면 뻥 폭발하거나 넘쳐서 밖에 끈적끈적 할 걱정이 없고요. 또 장아찌류, 물김치 이런 것도 당연히 국물 전혀 안 새고 냄새 새어나올 일도 없어요. 그러니까 반대로 균이나 외부 냄새도 안 들어가면서 훨씬 깔끔하게 발효됩니다. 또 과일, 식초, 담금주 직접 담으시는 분들도 많으시더라고요. 근데 그런 거 오래 보관해도 환경 호르몬 걱정 없어서 안심되고, 이렇게 반투명하니까 이제 숙성 과정도 잘 보실 수 있으세요. 냄새는 안 나고 발효는 잘 되는 요 3리터 다담자 보라 정가 46,000원짜리 멤버가 31,050원에 행사 중이고요. 요 분홍 용기에 흰 뚜껑 다담자는 다담자 피처라고 해서 이렇게 주전자 모양이거든요. 이 뚜껑 같은 경우는 이제 기존 다담자 1.5리터, 3리터, 4.5리터 그거 있으신 분들은 서로 요 뚜껑 호환 다 가능하세요. 얘는 딱 보시면 이렇게 손잡이랑 <laughs> 주둥이가 있어서 담그신 과실주 이런 거 딱 따르실 때 가에 하나도 안 묻고 이렇게 편하게 따르실 수 있습니다. 이 뚜껑은 이렇게 180도 이렇게 돌리면 이렇게 나오고 반대로 이렇게 돌리면 완전 밀폐예요. 다담자 3리터 피처 정가 44,000원짜리 멤버가 29,700원에 행사 중입니다. 요 다담자 시리즈는 있으시면 진짜 매실주부터 짜투리 반찬까지 다 해결이 되거든요. 이거는 계속 손이 잘 간 제품이니까요. 요 다담자 행사할 때 데려가세요. 그리고 고객님도 항상 감사드립니다.